문제를 풀어보겠어요. 삐삐야, 7 더하기 5는 뭐겠니?
저요? 7 더하기 5요? 글쎄요. 선생님이 저보다 잘하실 텐데 왜 저한테 물으세요?
삐삐야, 너는 이제 큰났어. 선생님이 이제 너에게 사랑의 매라는 너에게 선물을 줄 거야.
삐삐야, 선생님한테 잘 좀 안 되지? 손바닥 대!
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다음부터 그러면 그만이다. 자, 삐삐야, 7 더하기 5는 12란다.
거봐요. 선생님 알면서 왜 물어봤어요? 아, 저 양반 진짜.
자, 삐삐야, 그러면은 8 더하기 4는 뭐겠니?
잠깐만요. 언니, 8 더하기 뭐라고? 67이라고? 선생님, 67이요.
톰이 너보다 심한 것 같아. 그래도 넌 복싱까지 할 수 있지 않니?
왜 이렇게 나왔을까?
자, 삐삐야, 8 더하기 4는 12란다.
와, 선생님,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아무리 학교라지만 아까는 7 더하기 5가 12라며요. 그렇게 장난치고 싶으시다면 선생님 혼자 싹보나 실컷 하시라고요. 우리는 피곤할게요.
미카,
왜 그래?
삐삐는 정말 이상한 아이인 것 같아.
그러게 말이야.
자, 이제 미술 시간이에요. 모두 연필과 종이를 꺼내세요. 뭐든지 그려보세요.
네, 선생님. 와, 지금 너무 작아요. 벌써 다 그렸는걸요? 내 발을 그리기에는 도화지가 너무 작아요. 꼬리까지 그리려면 복도까지 나가야 될걸요?
그러게, 나도 이런 아이는 처음이야.
자, 이번엔 음악 시간이에요. 자, 모두 일어나세요. 이제 노래를 부를 거예요.
싫어요. 노래 선생님 혼자 불러요. 그냥 피곤할게요.
삐삐는 정말 이상해.
삐삐를 정말 못 말했다.
자, 마지막 인사하고.